기자회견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채널 백브리핑의 대표 백광현입니다. 저는 지난주였죠. 이 자리에서 녹음 파일 하나를 공개했습니다. 대장동 피고인 유동규와 남욱의 전화통화 녹음 파일이었습니다. 들으셨던 바와 같이 남욱은 김만배가 자신과 주변 사람들에게 감옥에서 나는 감옥에서 삼 년만 살고 나오게 될 것이다 라고 떠들고 다녔다고 말했습니다. 녹음 파일에서 남욱은 이재명이 대통령에 당선된다는 전제하에 이재명 임기 중에 빼주겠다는 교감이 있었던 것 같다고도 말했습니다. 십이일 제가 지난주 이 자리에서 기자회견을 하고 민주당은 반응이 없었습니다. 다행히 마지막 양심은 있는 것인가 같아서 안심도 했습니다. 그런데 그 안심은 며칠 가지 못했습니다. 지난 십오일, 그러니까 기-, 제가 기자회견한 삼 일 후 민주당은 서면 브리핑을 통해 어, 슬그머니 자신들의 입장을 배포했습니다. 저 대화가 녹음된 이천이십삼 년은 윤석열 정부였다며 해당 녹취록에서 유동규와 남욱이 말한 대통령은 당시 재임 중이던 윤석열이지 이재명이 아니다라고 말입니다. 그러면서 국민의힘 원내대표가 허언을 통해 여론을 호도하고 대통령의 고유 권한마저 거래 수단으로 악용했다라는 가짜뉴스를 퍼뜨렸다며 민주당이 버릇처럼 하는 이야기죠. 법적 조치에 나서겠다는 너무나 익숙한 워딩을 뿌렸습니다. 다행히 민주당의 그 민망한 서면 브리핑은 많이 기사화되지 않았습니다. 언론인 여러분들의 현명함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아예 기사가 하나도 나지 않아서 제가 모르고 넘어갔다면 오늘 이 자리에 제가 서는 일은 없었을 텐데 민주당이나 저나 꽤나 귀찮게 되었습니다. 유감입니다. 민주당에게 묻습니다. 저 둘의 대화에 등장하는 대통령은 이재명이 아니라 윤석열이다. 정말로 그렇게 생각하셨습니까? 아니라면 삼 일 동안 생각해낸 묘수가 고작 저 녹음 파일에는 이재명 세 글자, 이재명 이름 세 글자가 들어가 있지 않으니 국민들에게 아니라고 우겨보자 였습니까? 여기 또 다른 녹음 파일이 있습니다. 그렇게 듣고 싶어하는 세 글자를 들으실 수 있을 겁니다.
유동규를 죽여야 된다 하니까 이제 그런 것들 다 이제 유동규가 한테 갔다 설정하고 너하고 나하고.
음. 거기에 초점을 맞춘 거지. 음.
그리고 너는 같이 들어와가지고 거기다 놀아 꼭, 꼭두각시로 놀아줘갖고 너는 네 스스로가 구속을 수갑을 찬 거고,
몰아놨지, 나는 그냥 몰아놨. 그렇지. <laughs> 나는 내 스스로 그냥, 그, 그냥 호랑이 굴에 들어가갖고 뒤진 거고.
어, 니는 네 스스로 수갑을 찬 거고, 민용이는 그걸 못 견뎌가지고 걔는 멘붕 온 거고, 딱 이렇게 된 거야.
음. 그렇지.
그러니까 뭐냐면 김만배는 뒤에서 웃고 있었을 거라고.
그러니까, 이 새끼.
근데 이제 선거에 졌네? 이재명이가.
그거 시나리오를 완전히 갈 수 있었는데.
김만? 아이고, 진짜.
그래서 김만배 딱 덫에, 김만배는 그때도 그래서 조연했던 거야.
예. 음,
그러고 난 다음에 어떻게 됐어? 선거 딱 치니까 김만배 표정이 싹 바뀌잖아.
예. 그러니까. 맞아.
그때부터 김만배 긴장한 거 보였지.
음, 음. 맞아. 그러면서부터 나한테 뭐 어떻게 되냐 물어보고.
그 전까지만 하더라도 조금 있으면 넌, 어, 이거 해가지고 어쩌고 뭐 어쩌고 저쩌고 하면서 너한테 그랬다며. 나한테는 그런 말한 적이 없거든. 얼마 있다 나갈 거다 나갈 거다 뭐 얘기 때문에.
응, 응, 응. 나한테 계속 그랬거든.
음.
그러더니 선거 지고 나서부터 말을 계속 걸더라고.
음. 그러니까 뭐냐면 이제 지가 이제 다급해진 거야.
응. 그러니까.
왜냐면 선거 때까지는 뭐냐면 한마디도 안 했잖아. 왜?
한마디도 안 했지.
지는 좀 있으면 나갈 거거든.
맞아.
그 시나리오였어.
진짜, 저 진짜 진짜 무서운 놈이야. 김만배는 정말.
어, 그래서 딱 했는데, 어?
응?
선거가 이재명이가 졌네? 그러면 자기 풀어줄 놈이 없어졌어.
그러니까.
그래서 이제 plan B로 가는 거야, plan B.
들으신 바와 같이 유동규와 남욱의 대화하는 대화에 등장하는 인물은 이재명입니다. 이제 제가 묻겠습니다. 첫째, 최근 민주당 정치인들이 즐겨 인용하는 범죄자 남욱의 말은 여전히 신뢰해야 합니까? 둘째, 혹시 김만배 남욱이 아닌 유동규가 반드시 주범이어야 하는 이유가 있습니까? 셋째, 유동규를 윤석열 전 대통령과 엮어 함께 내란범으로 만들고 싶은 건 아닙니까? 넷째, 이재명 당선 시 김만배와 임기 중에 사면하는 부분에 있어서 정말로 교감이 있었습니까? 불리하면 아무 때나 내란 타령, 김현지 이름만 나오면 아무 때나 집단 발악. 이제는 대통령에게 불리한 증거가 나오면 그건 모두 이재명이 아니라 모두 윤석열이 한 것, 이 전략입니까? 아니면 기울어진 세상에서는 아무 말이나 해도 문제가 없었으니 이번에도 일단 던져놓고 보자는 겁니까? 후자라면 지구가 네모 모양이라고 해도 믿을, 믿고 지지해줄 개딸들은 몰라도 상식적인 국민들을 우롱하는 일은 멈춰야 합니다. 제가 민주당 권리당원을 십 년 넘게 했습니다. 한때 십 년 넘게 동지였던 자격으로 말합니다. 민주당, 제발 부끄러운 줄 아십시오. 다시 말씀드립니다. 정의 구현에 좌우는 없어야 합니다. 시민들에게 돌아가야 하는 수천억의 수익을 환수하는데 정쟁은 없어야 합니다. 자두나무 아래서 갓끈 고쳐매는 의심스러운 행동은 자중하십시오. 주범의 이익을 위해 말하고 행동하는 자들을 우리는 오늘부터 공범이라고 부르기로 했으니까 말입니다. 감사합니다.